뉴욕 맨해튼을 방문해 본 사람이라면 한 가지 특이한 현상을 발견했을 것이다. 다름 아니라 도심지 한복판임에도 불구하고 주유소를 찾기 어렵다는 점이다. 브롱크스나 브루클린에서는 그래도 군데군데 주유소를 목격할 수 있지만 맨해튼 지역은 좀처럼 주유소를 찾기 어렵다. 땅값이 비싼 남쪽 다운타운 지역에서는 주유소를 찾기가 더 힘들다. 이러한 현상의 주범은 역시 한 평당 억에 가까운 땅값 때문이다. 비싼 땅에 주유소를 짓는 것은 오히려 손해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기존에 위치해 있던 주유소마저 매입하여 고층 빌딩으로 개발하였다. 이 때문에 맨해튼 십일 번가와 오십일 번가 인근의 경우 과거에는 삼십여 개의 주유소가 있었지만 지금은 삼분의 일로 줄어들었다고 한다. 이러한 현상은 뉴욕이라는 도시가 얼마나 땅값이 비싼 곳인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라 할 것이다. 물론 뉴욕이 전 세계에서 땅값이 가장 비싼 도시는 아니다. 부동산 전문 업체 나이트 프랭크의 웰스리포트가 이천십사 년 세계 주요 도시의 땅값을 비교한 바 있다. 이때 세계에서 가장 땅값이 비싼 도시는 모나코로 십오 평방미터당 백만 달러 수준에 거래되고 있다고 발표되었다. 뒤이어 홍콩, 런던, 싱가포르 등이 땅값이 비싼 도시들의 순위에 올랐으며 뉴욕은 육 위를 차지했다. 다소 변화는 있지만 뉴욕은 세계에서 땅값이 가장 비싼 도시들 중 하나로 늘 이름을 올리고 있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줄곧 세계에서 가장 땅값이 비싼 도시였던 뉴욕은 땅이 모자라 하늘을 사고 팔기 시작했다. 보다 정확히 말해 땅이나 건물 위의 하늘을 개발할 수 있는 권리인 공중권을 거래하기 시작한 것이다. 하늘에 대한 개발권을 거래하는 방식은 이러하다. 예를 들어 뉴욕 시내의 특정 지역에서는 건물을 이십 층까지만 건설하도록 제한되어 있다고 가정하자. 이 경우 해당 지역에서 이십오 층짜리 건물을 짓기 위해서 인근의 저층 건물주로 하여금 남은 층의 건설 권리를 사들이는 것이다. 다시 말해 해당 지역에 십오 층짜리 건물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은 추가로 오 층 높이를 건설할 수 있는 권리를 갖고 있다. 따라서 이 사람으로부터 추가로 건설할 수 있는 오 층에 대한 권리를 매입하여 자신이 이십 층 이상의 건물을 건설할 수 있는 것이다. 뉴욕은 천구백육십일 년부터 이러한 공중권 거래를 합법화하였다. 이러한 이유로 뉴욕에서는 똑바로 올라가던 빌딩의 옆구리가 갑자기 툭 튀어나오는 경우를 유달리 자주 목격할 수 있다. 대표적인 예가 세계적인 보험회사인 메트라이프 빌딩이다. 메트라이프 뉴욕 빌딩은 뉴욕의 역사적 유물인 그랜드 센트럴 역사 바로 옆에 있다. 천구백십삼 년 완공된 그랜드 센트럴 역사는 이후 비행기 등 다른 교통수단의 대두로 인해 철거 위기에 몰리게 된다. 하지만 뉴욕 시민들이 그랜드 센트럴 역사의 철거를 반대하여 결국 철거를 면하게 된다.
그러자 인근 지역의 건물 소유주가 그랜드 센트럴 역사의 공중권을 사들였고, 이렇게 해서 지어진 건물이 천구백육십삼 년 완공된 메트라이프 빌딩이다. 뉴욕 시민들이 이처럼 일찍부터 하늘을 거래했다는 사실을 통해서 뉴욕이 얼마나 땅값이 비싼 지역이었는지 쉽게 이해할 수 있다. 그런데 이처럼 땅값이 비싼 뉴욕에서 한동안 특이한 현상이 목격되었다. 부유층들이 저렴한 비용으로 아파트를 임대하여 살고 있다는 사실이다. 이는 미아 패로 법 때문이다. 미아 페로는 세계적인 코미디 영화 감독이자 뉴욕의 또 다른 명물인 우디 알렌 감독과 명콤비를 이루었던 영화배우이다. 그는 구십 년대 후반 센트럴파크 서쪽의 방이 무려 열 개나 있는 초호화 아파트를 임대하여 살고 있었다. 하지만 당시 그는 미국의 여타 도시에서 소형 아파트 한 채를 빌릴 만한 수준의 저렴한 임대료만을 내고 살고 있었다. 미아 페로가 세계에서 가장 땅값이 비싼 도시에서, 그것도 가장 주거환경이 좋은 위치에 놓인 초호화 아파트에서 저렴한 임대료를 내고 살 수 있었던 이유는 당시 미국 정부가 임대료 인상을 법으로 엄격히 통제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뿐만 아니라 당시 미국 정부는 집주인이 세입자들을 함부로 내보낼 수도 없게 만들었다. 따라서 한번 입주한 세입자는 누구나 저렴하게 해당 거주지에서 일정 기간 이상을 거주할 수 있었던 것이다. 이러한 정책으로 인해 당시 뉴욕에서는 초호화 아파트를 저렴한 비용으로 임대하여 거주하고 있는 세계적인 거부들이 즐비하였다. 뿐만 아니라 정부가 임대료 인상을 엄격히 통제하자 새로운 아파트를 지으려는 사람이 줄어들게 되었고, 이로 인해 한동안 뉴욕은 신규 아파트가 공급되지 않게 되었다. 당연히 도시의 일부 지역은 점차 황폐화되었다. 또한 기존의 아파트 소유자들은 어차피 제대로 된 임대료를 받지 못하는 상태에서 자신들이 소유한 아파트를 친지 내지 지인들을 위주로 임대해주기 시작하였다. 결국 뉴욕시의 임대료 규제는 저소득층에게 혜택을 주기는커녕 저소득층으로 하여금 오히려 교외 지역으로 거주지를 이전하게 만들고 말았다. 이상에서 설명한 미아 패로 법은 최고가격제의 효과와 문제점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라 할 것이다. 원래 시장의 수요와 공급이 만나서 결정된 가격은 소비자나 생산자에게 합리적 경제활동을 위한 신호 역할을 한다. 수요 측면에서 가격은 재화를 가장 필요로 하는 사람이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공급 측면에서 가격은 생산자가 얼마나 생산할 것인가를 결정해준다. 이처럼 가격이 자유롭게 스스로 신호 역할을 충실히 할 때 시장의 자원은 효율적으로 배분된다. 그러나 시장 메커니즘에 의해 형성된 가격이 효율적일 수는 있지만 항상 바람직한 결과를 가져다주는 것은 아니다. 시장에서 형성된 가격이 생산자 혹은 소비자에게 적절하지 못한 방식으로 형성될 수 있기 때문이다. 앞서 설명한 임대료의 경우에도 수요와 공급의 원리에 의해 형성된 시장 가격이 서민들에게는 너무 비싸서 열심히 일해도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이라면 이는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결과를 가져다주고 있다고 보기 어렵기 때문이다. 정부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종종 시장 기능에 의해 형성된 가격을 법과 제도를 통해서 인위적으로 변화시키기도 하는데 이를 가격통제 정책이라 한다. 가격통제 정책은 가격상한제와 가격하한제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다. 먼저 가격상한제는 어떤 상품의 가격이 정부가 고시한 수준 이상으로 올라가지 못하게 만드는 제도이다. 이를 최고가격제라고도 한다. 반면 가격하한제는 어떤 상품의 가격이 정부가 고시한 수준 이하로 내려가지 못하게 만드는 제도이다. 앞서 설명한 임대료를 특정 수준 이상으로 올리지 못하도록 강제한 내용은 가격상한제에 해당한다. 가격상한제를 도입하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를 들 수 있다. 가장 먼저 가격이 일순간 급등하여 저소득층으로 하여금 커다란 고통을 안겨주고 있는 경우에 도입된다. 천구백칠십구 년 중동으로부터의 원유 공급이 갑작스럽게 줄어들어 난방용 석유 가격이 급등하여 서민들에게 커다란 고통을 불러일으킨 적이 있다. 당시 미국 정부는 미국 북부 지역 저소득층의 어려움을 우려하여 가정용 난방유에 대해 일정 수준 이상의 가격을 부여하지 못하도록 하는 가격 상한제를 도입했다. 이처럼 급작스런 가격 변동으로 인한 서민들의 피해를 막기 위해 가격 상한제가 도입되는 경우가 있다. 또 다른 이유로는 한두 가지 제품의 가격 인상이 전반적인 물가 인상을 촉발할 우려가 있어서이다. 국내의 경우에도 주식인 쌀의 가격이 상승할 경우 이로 인해 도시 생계비의 전반적인 상승이 유발되어 기타 제품에 대해서도 전반적인 가격 인상이 우려된다고 하여 쌀 가격을 규제한 바 있다. 이러한 쌀 가격의 통제가 여기에 해당한다. 마지막으로 특정 제품의 가격이 상승할 경우 일반적으로 해당 물건의 공급이 증가하여 다시 가격이 하락하게 되는데 단기간에 공급이 증가하기 어려워 지속적으로 가격 상승이 예상될 때에도 가격 상한제가 도입된다. 특히 개별 경제 주체들이 해당 제품의 가격이 인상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단기간에 이에 상응하는 공급이 수반되기 어렵다고 판단할 경우 해당 제품에 대한 지속적인 가격 상승을 예상하게 되어 투기 분위기를 형성하기도 한다. 따라서 이러한 투기 분위기를 방지하기 위한 수단으로 가격 상한제를 도입하는 것이다. 이처럼 가격 상한제는 가격 상승으로 인해 수반되는 여러 문제점들을 개선하기 위해 도입되는 정책이다. 하지만 앞서 소개한 미아 패로 법의 사례처럼 당초 의도하지 않았던 다양한 부작용을 수반하는 경우가 많다. 특히 저소득층을 돕기 위해 도입된 가격상한제가 오히려 저소득층에게 더욱 큰 피해를 주는 경우도 있다. 가격상한제 실시로 인해 가장 흔히 목격되는 부작용 중 하나는 해당 제품의 품귀 현상을 들 수 있다. 가격상한제가 실시될 경우 기업 입장에서는 기껏 물건을 만들었다 하더라도 정부의 통제로 인해 제대로 된 가격을 부여받기가 어려워 공급 자체를 꺼려하기 때문이다. 이러한 품귀 현상이 장기간 지속될 경우 추가적인 여러 부작용을 유발하는데 가장 먼저 목격되는 것이 해당 제품을 사기 위해 줄을 서거나 배급을 실시하는 등의 비효율성이다.
공급이 부족해져 배급을 통해 해당 자원을 배분하고자 할 경우 누구에게 배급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새로운 문제들을 일으킨다. 배급보다 심각한 부작용은 암시장의 형성이다. 가격 상한제를 실시할 경우 해당 제품이 시장에서는 아예 자취를 감추어 버리고 모두 암시장에서 거래되는 결과도 불러온다. 이렇게 암시장이 형성되면 당초 정부가 고시한 가격 상한폭은 무의미한 것이 되며 실제로는 이보다 높은 가격에 거래된다. 특히 암시장이 가져오는 폐해는 단순히 가격이 다시 상승하게 된다는 사실에 국한하지 않는다. 제도적 테두리 속에서 관리되지 않는 지하경제인 암시장에서 수행된 거래 행위는 법적 보호를 받기 어렵다. 따라서 암시장에서의 거래가 활성화되면 그 과정에서 사기를 당하거나 도둑을 맞아도 이에 대해 법에 호소하기 어렵게 되어 경제는 더욱 큰 혼란을 가중시키게 된다. 가격 상한제는 해당 제품의 질 또한 저하시킨다. 기업 입장에서는 해당 제품을 생산했다 하더라도 제값을 받기 어렵기 때문에 굳이 높은 생산 비용을 투여하여 질 좋은 제품을 출시할 필요가 없다. 오히려 정부에서 제시한 가격 수준에 부응하는 수준으로 해당 제품의 품질을 낮춰 출시하는 것이 보다 큰 이윤을 가져다 줄 수 있기 때문이다. 실제 앞서 소개한 뉴욕시의 임대료 규제로 인해 당시 뉴욕에서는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지 않거나 누수가 심한 싸구려 아파트들이 등장하기도 하였다. 이 역시 가격 상한제로 인해 제품의 질이 저하된 전형적인 사례라 할 수 있다. 이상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가격 상한제란 시장에서 형성된 가격이 특정 경제 주체들에게는 바람직한 수준이라 판단되지 않을 경우 인위적으로 해당 가격을 조절하여 해당 경제 주체들에게도 유의미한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조정한 것이다. 하지만 부작용 없이 이러한 당초 의도만을 효율적으로 달성하기란 여간 어려운 것이 아니다. 우리 인류는 일찍이 고대부터 가격 상한제를 실시해왔다. 로마 시대의 경우에는 사 세기 당시 전쟁과 무리한 토목공사를 수행하기 위해 주화를 남발하였고, 이로 인해 물가가 폭등하자 디오클레티안 황제는 인위적으로 주요 제품의 가격을 동결하였다. 황제는 자신이 제시한 가격보다 높은 가격을 부여하는 상인이 있다면 이를 엄단할 것이라는 공표도 잊지 않았다. 가격 상한제를 실시한 것이다. 황제가 실시한 가격 상한제는 초기에는 비교적 성과가 있어 보였다. 하지만 일정 기간이 지나자 상인들이 아예 물건을 만들지 않기 시작했다. 제값을 받지 못한 물건을 만들어 뭐하냐는 반응이었다. 이로 인해 다시 물가는 폭등하기 시작하였다. 결국 황제는 다시 강제적인 수단을 동원하기에 이르렀다. 그 내용은 모든 로마의 상인의 자식들은 아버지의 가업을 계승해야 한다는 법이었다. 즉, 아버지의 직업을 계승하여 지속적으로 해당 물건을 생산해야 한다는 것이다. 지금 생각해도 무리가 있는 이러한 규제와 법규들은 로마 시대에도 가격 상한제를 잘못 실시할 경우 얼마나 큰 폐단을 가져올 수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이와 함께 우리 인류는 고대 정부부터 오늘날의 현대적인 정부까지 모든 정부가 가격 상한제를 꾸준히 도입하고 있다는 사실 또한 확인할 수 있다. 그렇다면 역대의 여러 정부 내지 정치가가 가격 상한제의 유혹을 뿌리치지 못한 이유는 무엇일까? 가격 상한제가 정치적으로 매우 인기를 얻을 수 있는 선택이기 때문이다. 가격 상한제로 인해 장기적으로는 부작용이 우려되는 부분이 분명 존재한다. 하지만 지금 당장 많은 서민들에게 고통을 안겨주는 제품의 가격을 강제적으로 낮춰주겠다는 정치가를 싫어할 유권자는 별로 없을 것이다. 즉 가격 상한제로 인한 피해는 미래의 유권자에게 돌아갈 수 있지만 지금 당장 나에게 한 표를 행사하는 사람들은 이러한 정책으로 인해 혜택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이다. 지금까지 전개된 우리 인류의 역사가 보여주듯이 지금 이 순간에도 가격 상한제가 내포하고 있는 이러한 특성을 활용해 유권자의 표를 얻고자 시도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이때 앞서 설명한 가격 상한제에 대한 설명이 다소나마 판단에 도움이 되었으면 한다.